안녕하세요. 아, 이거 빠데 한 한두 판?
아이.
갑시다.
아, 오케이.
저 어제부터 안 해가지고 한두 판은 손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보고.
아, 혹시 이제 솔직히 저도 모르기도 하고 시청자분들도 모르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만 해줄 수 있어요?
네. 어, 저는 랭커 페이지 몇, 몇이냐? 사백육십일이 한번 프로필 눌러보실 수 있나? 그게 제 본, 후공이죠.
오케이. 아, 자, 여기. 어, 이게 본게 최종은 혹시 몇 시즌이죠?
그게 제 본게 시점이 전전, 전전 시즌 거예요. 사이. 사이.
이십육 시즌.
<laughs> 제 마지막 <laughs> 사천이백 점.
오, 멋있어, 멋있어.
처음이자 마지막.
삼십오 층 서른 살은 눈.
이쯤 되면은 약간 시청자들 중에서 <laughs> 자괴감 드는 분들 있지 않을까. <laughs> 아, 그리고 정말 우연스럽게도 오늘 친구 생일입니다.
생일인데 오버워치 하는 사람. 사람
아가 맛있는 거 사줘라.
<laughs> 뿔님, 시청자 한 분이 생일 선물 만 원 주셨네요.
엥? 네. 에? 진짜요? 어? 어? 헐. 뭐야, 뭐, 어, 어, 어.
제가 이제 근데 현실적으로 만 원 못 주고 수수료를 제한 구천 원은 제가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
치키씨 만 원 감사합니다.
수수료는 이걸로.
수수료는 이걸로 <laughs> 시청자 한 분이 수수료 채워줬어요.
어, 감사, 감사합니다. 와.
구천구백 원 아닌가요?
그, 빠졌고. 나이스.
와! <laughs>
어?
아니, 기둥각폭 뭐야?
아니, 그럴 수 있...
아, 지금 실화야 이게? 와, 오만 원! 이거 오만 원 흰둥이님 거 같은데?
에?
와, 부럽다.
어, 필요 없다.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캐를 어떻게 탄 거지?
<laughs> 나이스.
아, 레이스. 오케이, 경쟁고.
고고.
와, 십만 원!
내 공이사도.
우리 햄둥이 친구 십만 원.
에? 저요? 저, 저한테 주신 거라고요?
내 생일 때보다 더 많이 받아. <laughs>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헐? 어, 뭐, 뭐라 해야 되지?
감사합니다.
감사, 어, 감사, 어, 감사합니다. 나이스, 잡혔다.
아, 빨리 잡힌다.
확실히 탱커. 그거.
와, 저 이거 강등전 아니에요. 사백팔십삼 등인데?
<laughs> 예.
한 판 지면 랭커 강등이고 한 판 지면은 마스터 강등이야. <laughs> 야말. 잘해봐줌! 하나 올렸다.
여기 방 안에 애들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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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브리, 브리. 나이스. 아우, 달어.
<clears throat> 아우, 달아, 달아, 달아.
이거 조심, 조심.
어, 빼야겠다, 빼야겠다.
우리 자탄 있어요?
아, 디바 터뜨려야 되는데?
디바 낙사, 디바 낙사 할만해.
나이스.
이거 또 램지, 아니, 램지 된다. 파이니. 할만해, 할만해. 어, 안 할만해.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할만해, 할만해. 트레, 트레.
아나이드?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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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트레 개피. 화물, 화물, 화물. 밟았, 밟았긴 했거든요.
아, 비비다 죽자. 비비다 비벼.
어, 비비다 죽었다.
뺄까?
아, 나이스, 나이스. 초월 키면서 할만해.
아, 너!
알았어, 할만해, 할만해.
비벼.
초월 키고 와, 초월 키고 와, 초월 키고 와.
비벼, 줄.
비벼.
비벼!
비벼.
겁나 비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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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한데.
왜 그렇게?
안 돼! <laughs>
아깝네요. 트레, 아, 아이고.
아, 까비. 이거 오른쪽으로 밀면 될 듯? 안 보면서.
라인 돌. 주방 한번 가능한가?
어, 살았다.
어, 이 층에 공 한번 깔게요, 이거.
어, 이 층에 깔아, 깔아봐. 지금 깔아봐.
나이스. 들어보실? 깔 수 있어. 가자, 가자. 땡겨줘, 땡겨줘. 애들 다 오른쪽으로 빠졌어.
윈스턴 공 빼놨고.
크리커, 아예, 크리커. 쭉 밀어도 다행이네.
맥크리가 왜 그렇게 죽냐?
디바커?
이거 주방 풀도면 말 가능? 아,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어디서?
나 주방 가능? 가려야지! <laughs> 아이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내 촉해.
할만해, 할만해. 더블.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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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나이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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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이스. 굿.
여중생한테 일 더하기 일은? 그건 거 시킬 거면은 좀 후원해주고 시키세요. 저도 해드림. 일 더하기 일. 야, 쟤네 바스티온이다.
상대 바스티온인데? 뭐 어떡하냐?
네.
메이 가는 중. 기다려, 기다려. 지금 김벽 있다. 어, 우리 갈게.
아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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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어, 나이스 할만한데? 진짜 할만한데? 풀 거의 다 탔거든. 좀만 해볼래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 좋습니다.
그, 나이스.
아이스티
네.
총 합쳐가지고 십일만 원 가져가셨네요.
엥? 저 십육 년 살면서 이번 생일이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무 귀여워. 레킹볼 어떤 점이 좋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 귀엽고, 그쵸.
제일 중요하지.
이거는 레킹볼 둠피스트 같이 생겼으면 안 했죠.
<laughs> 피스 상처받아요.
제요. <laughs> 일단
<laughs> 오늘 생일인데 옵치 끝나고 뭐 하시나요? 뭐 약속 같은 거 있어요?
끝나고 저 오늘은 음 내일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쉴 수도 있고.
어, 원래 생일에는 집에서 이제 좀 쉬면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거든요. 배달 음식 하나 딱 시켜가지고.
맞아요. 저 사실 작년에도 제 생일 오버워치 했어요.
<laughs>
<laughs> 재작년에도 했고 <laughs> 크리스마스에도.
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바나?
아, 마스터들. 귀엽다, 귀여워, 그냥. 귀엽네. 우리 마스터 금화 친구들. 귀엽다, 그냥. 볼 한번 꼬집어주고 싶다. 위도, 위도공 이 층까지?
싱화 정실? 싱화 던졌다. 싱화 던졌다.
오.
오리사 오리사.
한조 이 층 올라가요, 조심.
오자, 오자, 오자! 나이스.
이 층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한조
한조 아닌데?
한조 이 층 올라간다. 못 봐줘요.
잘 갈라는데?
피 좀 먹고 갈게. 할만해. 잘 봤거든요, 일단.
화물 하면만. 보리밤.
잡고 있어. 레킹볼 잡을 거 없어, 얘네.
라인 원인데?
바티컷, 바티컷. 브리, 브리, 브리 먼저, 브리 먼저.
계속 비비면 돼.
브리컷.
저 나이스. 애들 정말 위더 프리지?
라인.
막아놨어, 막아놨어!
잠깐만, 내가 화면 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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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해 지금.
나이스.
와, 근데 좀 많이 밀렸다.
어. 한번 떨궈 볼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싱화 이 층.
좀만 떨궈보는데.
치워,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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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싱화 앞에.
나 피 없, 나 피 없어.
불사 불.
위도 보러 올게.
봉고 봉고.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부터.
아, 나. 앞에서
애들 오늘 듯? 온다 렐리키.
한조 컷.
화물 붙어야 딜 돈다. 캡 칠 수 있나? 나이스 잘 갈랐다.
저 궁 있긴 하거든요. 빌 수 있나? 나이스. 이거 잡아보지? 이제
뭐라 해보고 자랴 노지?
라인
자러 가는 거 같은데?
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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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렸다. 자랴 갈렸다. 자랴 공차.
딱 쏘면 안 되는데.
아, 다 뛰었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바티 바티. 나이스요. 우리나 잡아줘요. 야타 잡아. 야타 원인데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나이스.
저기요, 좋아요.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 다들 고마워요.